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올 한해 천삼백여 건의 문화재 안내판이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도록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재청은 올해부터 시작해 내년 삼월까지 국가지정과 시도지정 문화재 등 전국 천삼백구십이 건의 문화재에 설치된 약 이천오백여 개의 안내판을 알기 쉽고 보기 쉽게 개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대부터 현대까지 전 세계 유무형 문자 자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립세계문자박물관의 착공식이 어제 인천시 연수구 송도 센트럴파크 사업부지에서 열렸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육백십삼억 원을 들여 건립하는 세계문자박물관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만 오천육백오십 제곱미터 규모로 이천이십일 년 말 준공, 이천이십이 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역 일대 서계, 중림, 회현동에 앵커시설 여덟 곳이 문을 열어 도시재생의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곳에는 복합문화공간 중림창고와 문화예술공간 은행나무집, 마을카페 청파언덕집과 계단집, 공유부엌, 서가 감나무집 등이 들어섰습니다.